안녕하세요. 나용필티비입니다. 모발을 채취하거나 이식할 때 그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마취가 필요합니다. 통상적으로 마취는 전신마취, 수면마취, 국소마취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오늘 시간에는 모발이식 시에 주로 이용하고 있는 마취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모발이식은 탈모가 잘 발생하지 않을 후두부의 모발을 채취하여 탈모가 진행된 부분에 이식하여주는 수술 방법으로, 모발을 채취하거나 이식할 때 그 부위에 통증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마취가 필요합니다. 통상적으로 마취는 전신마취, 수면마취, 국소마취로 나눌 수 있는데요. 전신마취는 개복수술이나 장기이식과 같은 큰 수술에 주로 이용하는 마취 방법입니다. 간혹 수술에 대한 협조가 되지 않은 어린아이와 같은 경우에 모발이식을 할 때 전신마취를 할 수는 있지만 그 경우는 아주 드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전신마취에 의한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고 수술 후에 회복하는 시간이 필요하고 보통 입원이 필요해서 모발이식 시에는 전신마취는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수면마취 방법입니다. 수면마취는 전신마취처럼 환자분이 완전히 마취된 것은 아니지만 잠시 잠든 상태처럼 되어서 통증에 대한 감각이나 수술에 대한 기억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마취 방법입니다. 주로 내시경 검사나 필러 시술과 같은 짧은 시간 동안 시술하는 경우에 많이 이용되는데요. 모발이식 수술은 이식하는 모발의 양에 따라 다르지만 평균적으로 서너 시간 이상의 수술 시간이 소요되므로 짧은 시간 마취 이용하는 수면 마취는 잘 사용하지 않고 필요한 경우 마취 주사를 놓을 때만 잠깐 수면 마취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에서 모발 수술은 국소 마취만으로 시술하게 되는데요. 국소 마취는 치과 마취에서 이용하는 국소 마취제를 이용하여 피부에 마취하는 방법입니다. 마취 주사를 놓을 때 약간 따끔따끔하지만 마취가 되면 통증이 없으므로 여러 피부과 시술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마취 방법입니다. 국소 마취의 장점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전신 마취나 수면 마취에 비해서 부작용 발생 가능성이 훨씬 적다는 것입니다. 전신 마취나 수면 마취는 전신적으로 작용하는 주사제나 흡입가스를 사용하게 되는데 간혹 호흡곤란이나 전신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어서 상대적으로 이런 부작용이 적은 국소 마취가 훨씬 안전한 마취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회복기간이 필요 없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신 마취의 경우 보통 회복을 위해 입원 치료가 필요한데 국소 마취는 그런 과정이 필요가 없어서 훨씬 편하게 일상 복귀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발 수술 시에는 환자분의 만족도 증진을 위해 수술 전 디자인을 확인하고 수술 후에도 환자분이 이식 상태를 보시고 필요한 경우 수정도 할 수 있는데요. 국소 마취 하에서는 환자분이 수술 중에도 평소처럼 이야기하시고 수술 상태를 관찰할 수 있기 때문에 수술에 대한 환자분의 피드백을 받는데 훨씬 유리하고 그 결과 좀 더 나은 수술 결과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국소 마취를 하게 되면 마취할 때만 약간 따끔따끔하고 마취가 되면 환자분은 불편감이 없어서 수술 중에 한숨 주무시기도 하고 음악 감상이나 영화 감상 등으로 시간을 편하게 보내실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소 마취 주사할 때 불편감을 최소화할 수 있는 여러가지 장비나 방법들도 많이 개발이 되어서 국소 마취 통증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듯 합니다. 오늘은 모발이식 수술에 주로 이용하고 있는 국소 마취의 안전성과 유용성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모발이식에 대해서 걱정하신 분들에게 다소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나용필티비였습니다.